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조선을 왜 성리학의 나라라고 할까요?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교재 팔 쪽 생각 채우기 볼까요? 본문 들어가기 전에 본문 옆 질문에 대한 숙제 검사를 해야겠죠? 숙제 검사한 것을 참고로 학생 수준에 맞게 질문해 주시고요. 자, 이제 본문 시작합니다. 학생 버전입니다. 팔 쪽 본문 질문이야. 삼국시대 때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 종교를 들어왔지. 어떤 종교를 들여왔어? 불교를 들여왔지? 고려시대 때에는 무엇에 의지했어? 불교와 유교로 나라를 이끌었지. 조선에서는 어땠어? 유교의 한 갈래인 성리학이 중심이 되었지? 중심인물이 누구였어? 정도전이었지? 성리학의 나라이니 불교는 어찌 되었어? 불교는 비판받았고 오로지 성리학을 중심으로 나라를 이끌어갔지. 이것을 보니 시대에 따라 사상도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지? 또 고려시대 때 배운 과거제도 기억하지? 어느 왕 때 실시했어? 광종 때 실시했지? 고려에서는 과거제도가 처음 실시됐기 때문에 실력보다 무엇이 중요시되었어? 가문이 중요시되었지? 그래서 문벌귀족도 나타났지. 하지만 조선은 어땠어? 조선은 과거를 통해서만 관리가 되는 실력 위주의 사회가 되었지. 게다가 정도전이 꿈꾸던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어? 왕이 이끄는 것이 아니라 신하들이 중심이 돼서 왕을 도와 이끌어가는 나라를 만들려고 했지. 왜 그랬을까? 신하들은 과거를 통해서 공부한 사람이니까 훨씬 똑똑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 팔 쪽과 구 쪽에 있는 그림 질문이야. 그림 보자. 이성계가 세자의 모자를 누구한테 주니? 둘째 부인이 낳은 여덟째 아들인 방석에게 세자의 모자를 주지? 그랬더니 구 쪽에 있는 형제들이 어떻게 해? 칼을 들고 서로 싸우지. 왜 이렇게 싸웠어? 원래 첫째가 세자가 되어야 하는데 막내 아들인 방석이 세자가 되었기 때문이지. 왜 방석이 세자가 되었어? 태조가 둘째 양비를 무척 아꼈기 때문이지. 그러니 가운데 있는 방원이가 어떻게 하고 있어? 화가 나서 칼을 치켜들고 있지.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이성계가 왕위에 오를 때 다섯째 아들인 방원이 커다란 공헌을 했지만 다섯째이기 때문에 왕이 되고 싶은 야망을 참아했던 거지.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진 거야? 첫째가 아닌 여덟째 아들인 방석이 세자로 된 거야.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 기가 막히고 분했던 방원이 왕자의 난을 일으켰지? 왕자의 난을 끝내고 왕이 된 사람은 누구야? 방원이 조선의 세 번째 왕인 태종이 되었지? 선생님 버전입니다. 태조의 다섯째 아들인 방원은 아버지가 왕위에 오르는데 커다란 공헌을 한 자신이 세자가 되었으면 하고 바랬어요. 방원은 공로가 컸을 뿐 아니라 개인적인 능력으로 보아도 세자로서의 자질이 충분했어요. 하지만 자신이 다섯째이기 때문에 야망을 숨겨야 했어요. 이러한 분위기에서 태조는 둘째 부인인 신덕왕후가 낳은 방석을 세자로 책봉한 거예요. 그러니 이미 분란의 씨앗이 시작된 것이죠. 그런데 태조 오 년, 태조의 사랑을 받으며 자신의 아들을 세자로 만든 신덕왕후가 세상을 떠났어요. 신덕왕후의 죽음을 슬퍼하던 태조는 그만 병이 나서 자리에 눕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도전에 의해서 나라의 큰일이 모두 결정되었어요. 그러니 정도전의 세력이 엄청나게 펴졌겠죠. 이러니 방원과 왕족들은 정도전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도전이 모여서 술을 마시고 있다는 정보를 들은 방원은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모이도록 했어요. 그리고 정도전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죽이고는 곧 궁궐로 달려가 세자 방석과 형 방번을 죽였어요. 이 사건을 제일 차 왕자의 난이라고 해요. 사랑하는 왕비를 잃은 뒤에 그리움이 깊어 병까지 얻은 태조였는데 왕비가 낳은 두 아들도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어땠겠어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지만 이미 권력은 방원의 손에 들어간 상태니 어쩌겠어요. 며칠 동안 고민하던 태조는 둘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준 후 옥새를 가지고 몇몇 아끼던 신하와 시종을 거느리고 함흥에 지어놓은 별궁으로 떠나버렸어요. 천삼백구십팔 년 조선의 제이 대 왕에 오른 정종은 태조를 모시고 한양을 떠나 도읍을 다시 개경으로 옮겼어요. 정종이 도읍을 개경으로 옮긴 지 일 년 만에 다시 왕자의 난이 일어났어요. 이때 난을 일으킨 사람은 태조의 넷째 아들인 방간이에요. 방간은 방원처럼 왕이 되고 싶은 야심이 있었지만 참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방원이 방건을 없애려 한다는 소문이 돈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방간은 제이 차 왕자의 난을 일으킨 것이죠. 방간이 난을 일으켰다는 소식을 들은 방원은 방간의 난이 성공하게 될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방간의 근사들과 싸웠어요. 싸움은 단번에 방원의 승리로 끝이 나고 방간은 황해도 토산으로 귀양을 가야 했어요. 제이 차 왕자의 난이 끝난 후 방원 때문에 한시도 마음이 편했던 날이 없었던 정종은 방원에게 왕위를 넘겨주었어요. 이로써 방원은 조선의 제삼 대 왕 태종이 되었어요. 왕위에 오른 태종은 나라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 왕권을 강화해야 되겠죠? 그래서 육조 직계제를 실시했어요. 육조 직계제는 육조와 국왕이 직접 통하기 때문에 의정부의 힘을 약화시킬 수 있었고 그만큼 왕의 권력도 강해질 수 있었어요. 태종은 또 왕권 강화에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하면 모두 없애기도 했어요. 심지어는 자신의 처남 넷을 모두 죽여버리기도 했어요. 공신이라도 왕의 뜻에 거슬리면 가차없이 제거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왕자의 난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사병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신하들이 거느리고 있는 사병들을 모두 없애도록 지시했어요. 그리고 인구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호패법을 실시했어요. 그래야 나라에서 일손이 필요하거나 전쟁이 나서 병사가 필요할 때 쉽게 인력을 동원할 수 있고 세금을 걷기도 수월했기 때문이죠. 다시 학생 버전입니다. 십 조 본문 질문이야. 왕이 된 태종은 왕권을 강화하고자 했지. 태종은 정도전과 생각이 달랐지. 정도전은 누가 중심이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었어? 신하들이 중심이 되는 나라를 만들고 싶었지. 왜 그랬을까? 과거 제도를 통해서 똑똑한 사람들이 관리가 되니 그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어가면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지. 하지만 태종은 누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어? 왕이지. 그래서 왕권을 강화하고자 했어. 이를 위해 실시한 법이 무엇이야? 호패법이지. 호패법이란 어떤 법이야? 십육 세 이상의 남자들은 신문 증명패인 호패를 항상 가지고 다니도록 하는 법이지. 호패를 차면 십육 세 이상의 남자들 숫자를 알 수 있겠지?
남자들의 숫자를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 나라에 필요한 일을 하거나 전쟁 때 나가 싸울 남자들의 수를 알고 있으면 나라를 다스리기 좋기 때문이지. 또 세금도 걷어야지. 세금이 뭐야? 그 나라에 사는 백성들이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 의무적으로 내는 것이야. 세금이 있어야 나라를 유지할 수 있어. 신호등이 고장나면 불편하지. 누군가 고쳐야 하는데 누가 고쳐주니? 쓰레기 수거는 누가 해주니? 환경미화원이 해주지. 환경미화원은 공짜로 일할까? 아니야. 월급을 받아. 그렇다면은 고장난 신호등도 고치고 환경미화원 아저씨께 월급도 드려야 하니까 이 돈은 어디서 나올까? 국민이 낸 세금에서 충당하는 거야. 결론적으로 세금을 내는 이유가 무엇이야? 나라에 살림살이를 하기 위해서 내는 거야. 그런데 요리조리 피해서 세금을 안 내는 사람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 나라에 살림살이에 드는 돈을 마련할 수 없겠지? 그렇다고 나라 살림살이를 안 할 수도 없으니 어떨까? 요즘은 세금을 거의 돈으로 내지. 남자들은 군대도 가지. 옛날에는 어땠어? 예전에는 십육 세 이상의 남자만 냈어. 요즘에는 성인, 남자, 여자 모두 내. 옛날에도 세금을 돈으로 냈니? 아니었지? 그럼 무엇으로 세금을 냈어? 옛날의 세금은 크게 세 가지였지. 그림 질문이야. 그림 보자. 세금에는 무엇 무엇이 있니? 전세와 곡물과 역이 있지. 곡물에 서 있는 아저씨는 옷감을 쥐고 있지. 옷감을 쥐고 세금 내러 가는 거야. 옷감을 왜 세금으로 낼까? 곡물로 내는 것이 그 지역의 특산물이기 때문이지. 전세에 서 있는 아저씨는 농민에게 뭐라고 하고 있어? 빨리 세금 내라고 하고 있지. 농민은 무엇으로 세금을 내고 있니? 쌀로 세금을 내지. 전세는 농사짓는 토지에서 나오는 곡식의 일부를 세금으로 내는 것이지. 여기에는 무엇이 있어? 군역과 부역이 있지. 군역은 무엇이야? 전쟁이 일어날 때 군사가 되어 나라를 지키는 것이지. 지금도 군역은 있지. 그래서 남자들이 군대 가잖아. 부역은 무엇이야? 나라에서 건물이나 성벽, 도로, 다리 등을 만들 때 노동을 하는 것이야. 지금은 이런 공사를 할 때 월급을 주지만 옛날에는 공짜로 일해야 했어. 그게 백성들의 의무였거든. 십일 쪽 본문 질문이야. 이런 세금을 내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지? 호패였지. 왜 세금을 내게 하기 위해 호패가 필요했어? 세금을 내야 하는 성인 남자를 관리하기 위해서였지? 지금은 호패 대신 무엇이 있는지 아니? 주민등록증이 있어.
조선시대의 호패와 지금의 주민등록증은 우선 생김새가 달라. 지금은 카드처럼 생겨서 주머니나 지갑에 넣고 다니는데 호패는 허리에 주렁주렁 매달아야 해. 왜 조선시대에는 호패를 주머니나 지갑 같은 것에 넣지 않고 매달고 다녔을까? 한복에는 주머니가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 잘 보이도록 매달고 다녔던 거야. 지금은 또 성별에 상관없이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다녀. 그래서 여자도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다녀. 하지만 호패는 어땠어? 남자만 가지고 다니는 것이었지? 또 무엇이 다를까? 더 다른 점은 생각해보고 다음 시간에 자세히 배워보자. 자, 다시 본문 질문이야. 태종의 노력으로 조선은 어떻게 되었어? 안정되어 갔지? 태종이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을 왕으로 삼은 이유는 뭘까? 아들 중에서 제일 총명한 데다가 책을 아주 좋아했기 때문이지. 어느 정도로 책을 좋아했어? 건강이 좋지 않은데도 글 읽기를 멈추지 않을 정도였지? 이 모습을 보고 태종은 어떤 생각을 했어? 조선의 발전을 위해 충녕대군을 왕으로 세우기로 결정했지. 왕은 원래 누가 돼야 해? 첫째 아들이지. 왜 그럴까? 후삼국 때 견훤은 첫째 아들을 제쳐두고 어머니가 다른 막내 아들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어. 그러니 첫째 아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무척 분노했던 첫째는 동생들과 함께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인 견훤을 절에 가두고 막내 아들을 죽여버렸어. 이로 인해 분열된 후백제는 결국 고려에 망하고 말았어. 또 왕자의 환 왜 일어났어? 태조 이성계가 여덟째 아들을 세자로 책봉했기 때문이지. 그러니 첫째를 왕으로 삼지 않으면 잘못하면 왕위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겠지. 그런데 태종은 어떻게 했어? 첫째 아들이 아니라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을 왕으로 삼았지. 그러니 왕자의 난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겠지? 그래서 태종은 어떻게 했어? 세종이 나라를 다스릴 때 방해가 될 것 같다고 판단되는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했지. 고려시대 때 이자겸 봐. 외척의 힘이 세면 정치하기가 쉽지 않겠지? 그래서 세종대왕의 장인어른인 심씨를 죽이기도 해.
또 어머니의 식구들도 문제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죽이기도 하고 쫓아내기도 했어. 그리고 돌아가시면서 내 손에 피를 묻혔으니 내가 지은 죄는 내가 다 가져갈 테니 훌륭한 왕이 되십시오 라고 하셨대. 대단한 아버지지. 이렇게 대단한 아버지가 있었기에 대단한 임금님이 나오셨겠지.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 내가 책을 읽는 이유와 내 소망은 백성들이 원망하는 일과 억울한 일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기 때문이다. 또 농사짓는 마음에서 근심하여 탄식하는 일이 영원히 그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백성들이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게 하고 싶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내 마음을 알아주었으면 한다라고 하셨대. 그랬더니 집현전 학사들이 우리 모두 목숨을 버릴 각오로 독서하고 공부하겠습니다. 조상과 나라, 후손들을 위해서 일하다 같이 죽겠습니다. 라고 했대. 그러니 세종대왕은 튼튼한 나라를 만들고 백성을 위하는 정치를 펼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었겠지. 왕이 된 세종은 어떤 일들을 하셨어? 백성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생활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셨지. 또 집현전도 만들었지. 집현전은 왜 만들었어? 젊고 뛰어난 선비들을 뽑아 학문을 연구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지. 집현전에서는 어떤 일들을 했니? 나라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제도와 문물을 발전시켰지. 그림 보자. 아래 그림 보자. 이 아이가 무엇을 들여다보고 있어? 해시계인 앙부일구를 보고 있지? 앙부일구 옆에 축우기 보이니? 축우기 옆에 아저씨들은 뭐라고 하고 있어? 무척 좋아하고 있지? 둘 다 농사에 도움이 되도록 만든 거라 좋아하고 있는 거야. 이것들이 농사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배우자. 또 농부 아저씨가 책 읽고 있니? 옆에서는 좋아하고 있어. 왜 좋아할까? 세종대왕이 글을 만드셨기 때문이지. 어떤 글을 만드셨어? 훈민정음이지? 십이 쪽 본문 질문이야. 훈민정음은 왜 만드셨어? 당시에는 어려운 한자밖에 없어서 책이나 나라의 중요한 일을 알리는 문서를 만들 때 어려운 한문을 써야 했지. 그러니 백성들은 어땠을까? 한문으로 된 문서뿐 아니라 책도 읽을 수 없었어. 그래서 세종대왕이 일반 백성들도 쉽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새로운 문자인 훈민정음을 만드신 거야. 훈민정음은 어떤 뜻이야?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란 뜻이지.
유붕이 자언 방래했는가? 그래서 부력 낙호한가? 학이 시습지면 부력 요로하지. 무슨 소린지 알아듣겠니? 옛날 양반들은 이렇게 말했어. 이 뜻은 벗이 먼 곳으로부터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뜻이야. 이것을 백성들이 알아들었을까? 못 알아들었겠지? 누구만 알아들었을까? 양반만 알아들었어. 말을 못 알아들으니 백성들 입장에서는 참 답답했겠지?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백성들을 위해 한글을 만드신 거야. 근데 최만리가 뭐라고 이야기했지? 중국 글자인 한자가 있는데 한글을 쓰는 것은 중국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했지. 왜 그랬을까? 조선은 성리학의 나라니까 성리학이 나온 곳인 중국을 받들어 모셔야 된다고 생각했어. 그러니 중국의 글자인 한자도 중요시했을까? 그래서 한자를 사용해야 한다고 한 것이야. 또 백성들이 글을 아는 것이 좋을까? 똑똑해지면 부려먹기 어려우니 싫어했어. 청동기 시대 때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지. 자신은 하늘의 자신이 특별하다는 것을 알려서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런 거지? 지금 너희라면 이 말을 믿겠니? 안 믿겠지? 왜 안 믿어? 과학이 발달하고 이런 것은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책을 통해서 또 교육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이야. 만약 안 배운 상태에서 힘 있는 사람이나 선생님 같은 사람이 자꾸 이런 소리를 하면 믿을 수도 있겠지. 아기를 데리고 거짓말해봐. 잘 믿지? 그러니 배우고 깨닫는 것이 부려먹기 좋겠니? 모르는 것이 좋겠니? 모르는 게 좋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은 왜 배우고 공부해야 하는지 생각해보자. 다시 본문 질문이야. 하지만 한글은 주로 여자나 백성들이 썼어. 왜 그랬을까? 조선시대 내내 나라의 문서는 예전처럼 한자로 쓰였기 때문이지. 이렇게 만들어진 한글 덕분에 나중에 일본이 쳐들어온 임진왜란으로 힘들게 살 때도 한글 소설을 읽으면서 견뎌 나갔대. 우리가 책을 쉽게 읽을 수 있는 것도 한글 덕분이지. 또 세종은 여러 가지 과학기구를 만들도록 했지. 누구를 시켜서 만들었어? 장영실이지? 그리고 농사직설도 만들었어. 누가 만든 거야? 정초가 만들었지?
농사직설은 무엇에 대해 적은 책이니? 우리나라의 토양에 알맞은 농작물 재배 방법을 적은 책이지. 이전까지는 중국의 농사법을 적은 책으로 농사를 지었어. 그러니 우리나라에 잘 맞았을까? 안 맞았겠지. 이제 농사직설이 만들어졌으니 우리나라에 잘 맞았겠지? 세종대왕이 각종 과학기구와 농사 관련 서적을 만들도록 한 이유는 무엇이야? 백성들이 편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였지. 십육 쪽 팔 번 문제 봐. 농토가 어떻게 되었어? 조선 초에 오십만 결이었던 토지가 세종대왕 때 백칠십만 결로 늘어났지. 결이란 당시 땅의 크기를 재는 단위였어. 그러니 농사짓는 백성들은 어땠을까? 살기 좋았겠지? 선생님 버전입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농민 가운데 노련하고 노숙한 농부를 노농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왕이나 신하들도 노농에게 농사짓는 법을 묻거나 확인하곤 했어요. 세종 십 년 세종대왕은 하삼도, 즉 전라도, 충청도, 경찰, 경상도 관찰사에게 노농에게 농사법을 물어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명령했어요. 이에 하삼도 관찰사들은 각 지역의 농법 보고서를 조정에 올렸어요. 이를 토대로 정초와 변호문이 내용을 정리하고 체제를 갖추어 만든 책이 농사직설이에요. 농사직설은 천사백이십구 년에 우리 손으로 우리 농업기술을 정리하여 만든 최초의 농서예요. 농사직설이 나오기 전까지는 농상집요 같은 중국 책들을 활용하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이는 조선의 기후와 토질에 맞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기후와 토질에 맞는 농사직설이 만들어졌으니 의미가 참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다시 학생 버전입니다. 그림 질문이야. 누워 계시는 분은 어떤 왕이야? 문종이지. 울고 있는 어린 세자는 누굴까? 단종이야. 문종은 왜 저렇게 누워 계실까? 몸이 약하고 병을 많이 앓았기 때문이지. 결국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만에 돌아가셨어? 이 년 삼 개월 만에 돌아가셨지. 십삼 쪽 본문 질문이야. 문종의 뒤를 이어 열두 살에 세자가 왕이 되었지. 그랬더니 신하들이 어떻게 했어? 어린 왕을 대신해서 마음대로 정치를 하려고 했지. 이를 볼 수 없었던 수양대군은 어떻게 했어? 단종을 끌어내리고 자신이 왕이 되었지. 이 사건을 무엇이라고 하니? 계유정난이지? 그림 질문이야. 윗부분에 있는 그림 보자. 수양대군이 뭐하고 있어? 대신을 죽였지.
수양대군은 김종서, 황보인 등의 대신을 죽이고 왕이 되었어. 이것이 바로 계유정난이지. 밑에 있는 그림 보자. 이제 수양대군이 세조가 되었어. 저기 작은 섬에서 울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 단종이야. 그 모습을 지켜보던 선비들이 어떤 표정이니? 화가 나고 또 슬픈 표정이지. 왜 이런 표정을 지어? 왕위를 빼앗겼기 때문이지. 결국 이들이 단종 복위운동을 벌였어. 하지만 어떻게 되었어? 이 사건으로 인해 오히려 단종이 죽게 되었지. 일찍 죽은 왕이라고 해서 단종이라고 불러. 너희들은 조카를 죽이고 왕이 된 수양대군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본문 수업을 마친 다음에는 학생들에게 십팔 조 노래를 부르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수업 직후 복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선을 세운 왕은 누구니?
태조 이성계요.
어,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지?
네.
그 중에서 다섯째 아들이 누구였지?
이방원이요.
그렇지. 왕이 되고 싶었지. 그래서 어떻게 했어?
왕제란을 일으켰어요.
어, 그래서 왕이 됐어. 그리고 어, 세금을 걷기 위해서 어떤 법을 실시했니?
호패법을 실시했죠.
어, 그래서 강화남이 되었지?
네.
어, 이 이방원은 태종이 되었대. 태종은 아들 누구한테 왕위를 물려줬니?
세종이요.
그래. 그래서 세종은 정치를 잘했니?
네.
네. 자, 이걸 노래로 해보자.
네.
시작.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오남 이방원은 왕이 되고 싶었대요. 왕제란 일으켜 형제를 죽이고 호패법 실시해 강한 왕 되었죠. 태종은 아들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며 유언했어요. 셋째 아들아, 너는 부디 훌륭한 왕 되어라.
어이, 잘했어.
네.
이제 노래를 다 불렀으면 수업 직후 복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선 초기의 역사 흐름과 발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앙부일구로 어떻게 시간을 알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